않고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잠시 후 모자를 뒤집어 쓴 남성이 계단으로 올라와 힘껏 병을 던지고 서둘러 사라집니다. 관문을 발로 마구 차기도 합니다. 소음 피해를 호소하던 이웃 주민이 저가할 때 그 소리가 도 저희라고 생각해 처음엔 말로 시작된 개월엔 위협 이어진다. 위협 벌금 오백만 원 처분을 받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이야 그냥 이렇게 병 던지고 발로 차는 거 치겠지만 또 분노를 조절을 못하면 또 혹시 일이 생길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소음 갈등이 더 극단적 범죄로 비화하는 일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십 년간 이웃 사이 소음 갈등으로 촉발된 살인사건 판결문을 전수조사했더니 모두 스물두 명이 됐습니다. 피해자가 위독했던 경우를 더하면 생존자는 서른다섯 명까지 늘어납니다. 미수까지 포함하면 훨씬 많은 인원들이 일 년에 적게 잡아도 세네 명 정도가 살해당하고 있는 거죠. 소음 분쟁 살인 사건의 칠십이 퍼센트는 범행 전 피해자와 가해자의 갈등이 석 달 이상 이어졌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서로 간에 주고받는 시간들이 통상적으로 몇 개월이 흘러가요. 정말 짧게 잡으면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 사이까지 저희들 천송 골든타임이라 그러는데 골든타임에 나 행정당국의 적극적 입이 최악의 사태를 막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스토킹이 가정폭력과 같이 적극적으로 가해자와 피해자의 분리를 하고 어떤 피해자, 신변보호를 하고 경찰에 접수되는 간 소음 신고는 하루 백 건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은 반복 신고인 만큼 간 소음, 백십이 신고 코드 신설 등 범죄 예방을 위한 적극적 조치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